안녕하세요. 자연과 교감하며 지친 마음과 몸을 힐링하는 해산강트래블 해산강입니다. 오늘은 도봉산으로 가보겠습니다. 도봉산도 등산 코스가 많지만 그 중에 진수는 다락능선과 Y계곡인 거 아시죠? 일단 다락능선으로 올라가겠습니다. 도봉산역에서 산행을 시작하겠습니다. 여기는 등산객이 가장 많이 몰리는 곳이어서 이렇게 많은 음식점과 등산용품점이 있습니다. 도봉산은 북한산 국립공원에 속해 있습니다. 북한산으로 착각하는 분도 있는데 북한산 국립공원에 있는 도봉산입니다. 다락능선은 광륜사를 지나 오른쪽 길로 가야 합니다. 조금 가면 바로 이렇게 바위가 나옵니다. 등산객마다 취향이 다른데 저는 바위산을 좋아합니다. 바위 탈 때 스릴이 있고 무엇보다 경치가 아름답고 조망이 좋습니다.
There, here, there, everywhere. Old MacDonald had a farm, E I E I O. Old MacDonald had a farm, E I E I O. And on his farm he had a dog, E I E I O. With a here and a there, here, a there, a everywhere. Old MacDonald had a farm, E I E I O. Old
야, 애호재님도 이제 잘 타신다.
어, 애우제님은 뭐 그냥 다람쥐 같이 올라가네.
어? 선수다, 선수.
선수야, 선수.
With a here and a there, here, a there, a everywhere. Old MacDonald had a farm, E I E I O. Old MacDonald had a farm, E I E I O. And on his farm he had some sheep, E I E I O. With a here and a there, here a there a everywhere. Old MacDonald had a farm, E I E I O. Old MacDonald had a farm.
능선에 도착했습니다. 포대능선과 망월사가 잘 보이는 곳인데 오늘은 안개가 많이 껴서 시야가 흐리네요.
왼쪽으로 도봉산 정상도 보입니다. 다시 올라갑니다. 통천문을 통과해 하늘로 올라가겠습니다.
으쌰, 으쌰. 으쌰.
우와, 나 올라왔어. 거기가 제일 난코스 같다.
아니, 이게 없다고 생각해봐.
포대능선 정상에 거의 도착했네요. 힘든 다락능선 오름길이 끝났습니다. 안개가 짙어 수락산과 불암산은 보이지 않습니다.
앞에 자운봉과 신선대가 보입니다. 이제 Y계곡을 타러 가겠습니다. Y계곡은 도봉산의 백미입니다. Y자형으로 내려갔다가 다시 올라가는 바위길인데 바위를 무서워하시는 분은 우회로를 이용하시면 됩니다. 자, 계곡으로 갑니다. 마지막으로 신선대를 올라갑니다. 도봉산은 자운봉이 가장 높지만 위험해서 출입을 금지하고 자운봉보다 십 미터 낮은 두 번째 봉우리 신선대만 오를 수 있습니다. 이제 하산을 하겠습니다. 우이암이나 오봉으로 가는 등산로도 있지만 가장 짧은 도봉 탐방지원센터로 바로 내려가겠습니다.
원점으로 돌아왔습니다. 도봉산의 진수인 다락능선과 Y계곡 산행을 마무리하겠습니다. 바윗길 재미있었나요? 저는 오늘 아주 재미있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